강형욱 씨의 직장 내 괴롭힘 논란 등과 관련해 진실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강 씨가 폭언한 것을 녹음한 20여 분 분량의 녹음 파일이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27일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의혹을 제기한 전직 직원들은 강 대표 부부의 해명 방송 이후 이를 재반박하는 내용을 담은 PPT 문서를 작성하는 등 적극 대응에 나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들은 우선 직원 감시용 CCTV 의혹에 대해선 마케팅 업무만 보기 때문에 강아지가 오지 않는 사무실에도 CCTV가 있었다며 잠원동 빌딩 7층으로 이사한 뒤에는 사무실에 CCTV 9대를 달았다 고 주장했습니다. 또 강 씨의 해명대로 도난 방지와 외부인 확인이 목적이었다면 현관에 CCTV를 설치해야 하는데 택배를 쌓아두는 현관에는 가짜 CCTV가 달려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강 씨 부부가 훈련과 상담을 하기 때문에 개가 무는 일이 생길 수 있고 외부인 출입으로 도난 사건 발생할 수 있어서 확인용 CCTV가 필요했다고 해명한 것을 반박한 겁니다. 또 강 씨가 자신은 폭언한 적이 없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서도 한 전직 직원은 강 대표가 훈련사를 불러 너는 숨 쉬는 것도 아깝다고 옆방에서 20분 넘게 소리 지르는 것을 직접 들었다며 이에 대한 녹취도 갖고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. 이들은 또 강형욱 씨의 부인이 직원들이 남혐 단어를 쓰고 자녀를 조롱했다며 사내 메신저를 들여다본 이유를 밝힌 것과 관련해서도 남성 직원이 남혐 단어를 써 동조했을 뿐이고 강 대표는 미워했어도 아들은 미워한 적이 없다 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대표는 살집이 있는 여자 훈련사는 홈페이지에서 내리라는 지시를 했는데 성적 감수성이 떨어진 사람은 누구냐고 되묻기도 했습니다. 이어 해명 방송은 해명이 아니라 문제 삼은 직원들에 대한 마녀사냥 방송이었다 며 이제라도 사과하길 바란 내 잘못이라고도 전했습니다. 이들은 현재 무료 변론을 자청한 노동 전문 박훈 변호사와 접촉해 강 씨 부부에 대한 형사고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